승급했으려나? 어? 오, 올라갔다. 이제 아이언이야? 와, 보상이 계속 올라가네. 얼마나 올라왔어? 잠깐만, 이제 부실고래 제이드밖에 안 남았네? 페퍼 15개밖에 안 남았다. 잠깐만, 그러면은 새로 나온 게 있을 텐데. 스트로버스터? 딸기가 폭탄이야? 거기다가 오! 새로운 거 있다. 임프? 식물이 점점 뭔가 감염되는 것 같은데? 어? 여기도 얼었다. 저거 뭐야 이거? 종족이 바뀐 것 같은데? 이거 원펀맨에 나오는 걔 아니야? 거기다가 임프가 인어가 됐어. 이게 뭐야? 책을 읽는 좀비까지? 진짜 뇌가 있나 본데? 어? 인페르노에서 바뀌었네? 아, 불속성 vine이구나. 무슨 아기같이 생겼는데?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여기는 중앙으로 다 몰려오는 거 아닌가? 역시 공속이 빠른 애로 채찍질을 좀 해놓고 요렇게도 다 방어되겠지? 와, 근데 다른 vine보다 크기가 좀 커 보여. 좋았어. 센터는 요렇게 안정적으로. 이게 뭐야 얘? 뭐야, 닌자야? 잠깐만, 나루토 뭐야 이 쪽제비 같은 녀석들은 뭐지? 야, 잠깐만, 얘 엄청 많이 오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처음부터 장난 아니야. 뭐야, 밀리는데 벌써? 요쪽에다가 요렇게 설치해 놓으면 더 좋겠지? 요쪽 편에도 이렇게 설치해놓고. 뭐야? 아, 얘가 뒤쪽으로도 때려주는구나. 자, 기본 녹여주는 효과에. 잠깐만, 뭐 덩치 큰 좀비까지 있어. 잠깐만, 왜 얼음 덩어리까지 있는데?
방어를 올려주고 짧은 화염 공격을 해요.
이거 불두콩 기술 아니야? 계속 쏜다. 와, 잠깐만, 이 많은 게 한쪽으로 다 몰린다고? 추가로 배치를 해놓고 이런 식으로. 어, 너무 많다. 잠깐만. 필살 가라. 역시 피망이 최고라니까. 오, 얘 튼튼해 보이는 거 봐. 안되겠다. 블레이드 써버려. 인페르노 발사. 아, 얘는 필살기는 불두콩이랑 똑같다. 뭐야 이거. <laughs> 인어까지 던져버려. 뭐가 뭔지 모르겠어. 정신이 없어. 오, 근데 막히긴 막힌다. 한 번 더 가라. 좋았어. 센터 다 녹이면서 양쪽은 피망으로. 오, 전 라인을 방어해버리는 식벤져스 클래스. 와, 얘 엄청 돌린다 갑자기 마지막에. 얘 엄청 오는데? 오, 이겼어. 됐다. 아이언 뭐 별거 없구만. 크, 다 풀었다. 어? 새로운 게 또 나왔어. 사마귀 식물인가 얘는? 페퍼민트, 사마귀 식물까지 전부 다 녹여주마. 이번에는 무슨 벽화 스토리인가?
팽이야, 얼음덩어리 핥다가 혀가 붙어버린 적 있어?
아니, 유저 데이브 없어.
나도 없성. 그거 정말 대박인데.
휴, 혀가 녹는 동안 저 이상한 석판 좀 봐봐. 동굴 좀비가 쓴 경고 표시로 보여.
여름 덩어리 핥지 말라고 경고하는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이 버섯은 아직 안 풀린 버섯인데? 얘도 녹여주지 않나? 오, 아니 와사비는 뭔가 불속성 같아.
5줄 앞으로 좀비들에게 가스를 날려요.
잠깐만, 얘는 머리에 뭔가 문어 입 같은 게 붙었어. 안돼, 빨리 잡아야 돼. 밀어버려. 오, 좋아 좋아. 아, 얘를 써놓고 쓰는 게 더 좋구나.
뭐야, 이거 계속 밀고 들어와. 오, 잠깐만, 이쪽에는 계속 얘만 들어온다? 가페르노한테는 당해낼 수 없지. 다 녹여버려. 잠깐만, 얘 필살기 한번 가보자. 독샷! 카랏! 오, 얘 커져, 커져, 커져. 아, 오! 잠깐만, 얘는 허리케인처럼 밀어내는데 데미지도 있어. 잡았다. 잠깐만, 역으로 이번엔 얘네가 얼었네?
이 선사 좀비들 그냥 다시 동굴로 들어가면 좋겠어.
유저 데이브, 이제 새 전략을 사용할 시간이야. 데이터가 알려주길 스터니언이 여기서 잠재적 아군을 만들어준대.
좋은 생각이야, 페니. 쟤들 입김은 정말 놀라워.
어? 이거 양파 아니야? 잠깐만, 양파는 뭐 하는 거냐? 엄청 매워 보이는데?
기절시키는 가스구름을 전방으로 내뿜어요.
아, 가스 분출? 이 성가신 공포제 녀석! 가스! 마늘 냄새! 그냥 마비되고 데미지는 없나 본데? 오, 이거 또 새로운 거 있다. 얘는 뭐야? 이 동그란 녀석은 뭐지? 오, 뭐 풍선이야? 계속 커지는데? 오야, 터진다.
강력한 플라즈마볼을 발사해요.
계속 커져. 오, 야, 근데 세다. 오, 잠깐만. 부메랑밖에 없는데 뭔가 잘 막힌다? 잠깐만, 귀엽던 식물들이 점점 괴랄해지고 있어. 아, 맞다. 필살기 한번 가볼까? 필살! 카랏! 오, 전격 속성이다. 저거 뭐, 이건 뭐야? 웬 크라켄 다리 같은 게 있는 거지?
경고, 유저 데이브, 부동핵이 떨어져가고 있어.
페니도 위기?
내 시스템이 열면 우린 여기 영원히 갇히게 될 거야.
그렇게 되면 추운 날이 될 거야, 페니. 불두콩을 풀어줄 시간이야.
이렇게 뒤에다 놔두면 같이 풀리는 거겠지? 아, 이게 쏘는 걸로도 녹여주고 기본적으로 또 이렇게 해주나 보네. 이쪽, 오, 잠깐만. 뭐 자석 같은 게 나왔다? 얘는 뭐 하는 거지?
좀비에게서 헬멧이나 금속 장비를 뺏어버려요.
방어력 떨어뜨리는 거지, 이게. 땡기는 건 알겠는데 이거 왜 사라져버려? 자석으로? 와, 잠깐만, 너무 세게 얼어 이거. 빨리 녹여. 시간 없어. 오케이. 돌트랩 깔아놓고 철방어구 다 빨아 땡겨버려. 얘 필살기는 뭐지? 어?
금속들을 뺏어서 앞으로 날려버려요.
아, 광역으로 땡기는 건가? 악어다. 일단 녹여보자. 얘네도 콩 종류 아닌가? 오!
원거리로 씨앗을 날려요.
그냥 콩이야 이렇게? 오!
공격당하면 좀비를 물면서 앞으로 돌진해요.
오, 닌자 여기도 나온다. 잠깐만, 이러면 빠른 애들 있어야 된다. 배치!
관통하며 좀비를 느리게 하는 잽을 날려요.
오, 이거 뭐 사마귀 권법이야 이거는?
점점 많이 날리다가 원거리 회전가시를 발사해요.
잠깐만, 임프 배치해보자.
좀비가 먹으면 임프로 바뀌어요.
오, 야, 이거 완전 좋다. 성가신 애들한테 요거 딱 먹여가지고 임프로 바꿔놓으면, 잠깐만, 근데 사마귀로 그냥 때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오, 사마귀 권법 대박이야.
얘는 무슨 드론이야?
페니야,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따끈따끈한 코코아 컵이야.
유저 데이브, 그건 검증되지 않은 좀비 무기야. 대신에 로토바가 부르는 걸 추천해.
어? 바로 나왔다. 뭐야 이 녀석은? 꼬리가 막 빙글빙글 돌아가네? 뭐 저거 잠깐만 잠깐만 계속 얘만 나오는데?
내 대각선으로 발사체를 발사해요.
오. 야, 잠깐만 근데 얼잖아. 잠깐만 야 녹일 수가 없는데 왜 얘만 나와? 야 멈춰! 멈춰놓고 여기서 추가로 거리 조절을 잘해야 돼. 잠깐만 이거 필살기 가보자. 필살! 공격! 오 <laughs> 이거 뭐야? 근데 너무 얘만 나오는데? 오 녹여 이제. 아, 잠깐만 야 너무 붙잖아. 너무 붙는다. 가라! 좋았어. 야, 잠깐만 이상하게 진짜 얘만 나와 여기. 아 근데 옆줄에서도 때릴 수 있어서 좋다. 오 잠깐만 깔렸어. 밀어버리면 사라지냐 이거? 야, 잠깐만 오 이거 사라져버리는데? 그러니까 돈이 많은데 내가 이걸 안 쓰고 있었구만. 다 태워버려. 와, 와 대각선으로 요렇게까지 여기까지 맞출 수 있어? 정말 대박이구만. 어? 버섯도 있어 여기. 좋았어. 일단 해동할 수 있게 인페르노. 되게 빨리 녹는다.
작은 버섯일 땐 작은 태양을.
잠깐 위험해. 배치해서 막아버려. 좋았어. 잠깐만 여기도 오는데? 공격해. 좋았어. 잠깐만 아래쪽에 아무것도 없어. 안돼 너무 많이 오잖아. 안되겠다. 페퍼민트야 도와줘.
전체 광역 화염 폭발을 일으키고 모든 민트과 식물에게 부스트를 줘요.
아, 원래 이렇게 전체 광역이 있었나 민트들한테? 아 근데 너무 빨리 사라졌다. 이게 끝 아니야?
다 크면 큰 태양을 생산해요.
오 잠깐만 커지니까 태양이 더 커져 얘는. 가자. 잠깐만 딸기 왜 이렇게 작냐? 야, 딸기야 빨리 너가 뭘 해줘야 돼. 오 좀 커졌어. 오 점점 사악해지는데 얼굴이? 야, 나 시간 없다 모르겠다. 이거나 먹어라. 오 커졌어. 헉? 왕딸기? 뭐야 핵폭발이야. 어? 드디어 좀보스다. 잠깐만 여긴 옆에 가다 얼었어.
조마, 불쌍한 식물 친구들을 위해 좀보스가 선사 질문이 있다. 왜 타코를 찾아다니는 거야? 타코가 단순 꿀맛 타코일까? 함정일까? 속임수일까?
뭐야 떡밥 던지는 거야?
곰곰이 생각해봐. 우와.
뭐야 뭐야.
페니야, 내 타코.
유저 데이브, 타코는 무시해. 조롱은 못 본 척해. 좀보스와 싸울 시간이야.
헉, 뭐야 뭐지 이거는? 잠깐만. 매머드? 센터에다 이렇게 깔아놓으면은 알아서 공격을? 안돼 저격을 피할 수가 없어. 이럴 수가. 오, 얼음이 막 떨어져 여기는. 잠깐만 이거 뭐 수도꼭지야? 잠깐만 계속 올리는데? 잠깐만 빨리 깨야 될 것 같다 이거. 큰일 났어. 이럴 수가. 야 얼음까지 잘 뱉어. 와 이거 잠깐만 녹이면서 실시간으로.
아, 이거 저격을 피할 수가 없어. 안 돼. 가라. 오, 매머드 기절됐다. 효과가 있긴 있구만. 안 돼, 계속 얼리잖아. 안 돼, 이쪽 라인은 방어해야 돼. 무조건. 무슨 일이 있더라도. 잠깐만, 이거 이러다 다 얼면 어떻게 되냐? 이거 큰일 났다. 최후의 저지선까지 뚫리고 있어. 오, 또 깨고 있어. 좋아. 밀어붙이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슬슬 파악해가고 있는 식벤저스 군단. <laughs> 잠깐만, 계속 기절해. 보스전이 타입이 좀 바뀌니까 뭔가 또 색다른데? 오, 야, 흔들려. 지진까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에라 모르겠다. 오, 뭐야 이거. 지가 알아서 얼려버려 이거. 이럴 수가. 아크의 매머드도 저런 기능이 있었으면은 현역이었을 텐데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구만. 잠깐, 너무 많잖아. 원래 얼려. 비료가 왜 안 생기지 여기는? 녹이야. 오, 뭐야, 뭐야. 흔들린다, 흔들린다. 계속 얼리는데 이 녀석? 하지만 이미 전세는 역전됐다. 저격을 바보같이 하는 저런 고대 매머드한테 내가 질 수 없지. 좋았어요? 아하, 식벤저스가 모이니까 상대가 되지 않는군. 뭐야, 벌써 끝? 어? 이거는 무슨 태양의 열쇠인가? 해바라기 열쇠?
잘했어. 존버스를 이겼어.
내가 타코를 의심하게 하려는 의도마저도
유저 데이브, 우리의 시간여행은 단순 타코 그 이상이라는 걸 알잖아.
너가 맞는 것 같아, 페니야. 이건 또한.
또 무슨 변명 하나 보자.
하, 존보스 박사는 지지 않았어. 존보스는 파괴 직전에서 돌아왔다. 존보스는 너가 예상치 못할 때 돌아온다. 놀라운 걸 가지고 이제 3인칭으로 말하는 걸 그만하지. 좀 봐.
잘가. 잠깐만, 쟤도 데려가는 거야 또? 드디어 다섯 번째 잊혀진 도시? 잠깐만, 일단 쉬운 녀석한테 먼저 줘야 되겠어. 조심조심. 없나 없나 없나? 오야, 장난 아니야. 된다! 피디! 안돼! 뭐 어디 갔어? 뭐야, 사라졌는데 주니까?